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종단이지요. 대한불교 조계종에서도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 화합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종단 내에 종교평화위원회를 두고 종교 간 화합을 위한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는 조계종 총무원장인 원행 스님을 비롯한 여러 스님들이 파키스탄 정부의 초청을 받아 팔 박 구 일간의 일정으로 파키스탄을 방문해 이슬람 지도자들과 종교 간 대화를 나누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조계종의 종교 화합을 위한 활동들에 대해서 조계종 문화부장이신 오심 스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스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에, 문화부장 소임을 보고 있는 에, 오심입니다.
네.
예, 오늘 비가 내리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우리 원음방송도 어, 원불교 문화사회부 어, 소속인데 이제 문화부장이시면 뭐 불교 방송을 비롯한 다양한 문화기관들을 어, 뭐랄까요, 뭐 함께 그 문화 교화를 위해서 애쓰고 계시겠습니다.
예, 예. 어, 우리 저희 대한불교 조계종 문화부는요, 이게 두 파트로 나누고 있습니다. 문화재 팀과 아, 문화행사팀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네.
예, 문화재가 이제 뭐 우리나라로 뭐 이제 은필칭, 예, 불교 문화재가 한 칠십 퍼센트가, 예, 우리 뭐 문화재가, 예, 칠십 퍼센트가 불교 문화재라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불교 문화재를, 어, 이렇게 또 관리하고 또 지정하고 하는데 저희들이 또 문화재 위원도 하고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팔 개 분과의 문화재 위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고, 또 문화행사팀에는 또 무용제, 예, 불교논란 대상, 뭐 합창제, 예, 또 언론 되게 출판상, 어, 기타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어, 한국 문화재의 칠십 퍼센트가 불교 문화 아, 이고 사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예, 불교 문화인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어, 그런 주제를 가지고도 나중에 한번 좀, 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그, 예, 그래서 그, 예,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조계종은 그 불교뿐만이 아니라 한국 종교 전체의 예, 큰 형님뻘이기도 하죠.
음, 예.
그만큼 역사가 오래되었는데요. 어, 조계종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은, 어, 한국불교, 어, 천칠백 년, 뭐 천칠백 년이라 그래도 이제 어제 또 우리, 어, 대한 우리 총무원장 스님께서 예, 상월선원에 지금 아홉 분 스님들이 예, 수-, 이제 그 목숨을 건 수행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거기 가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제주도 쪽으로, 어, 들어와 발타, 아, 발타라 스님이 들어왔다고 하시면은 이천오백 년이고, 예, 가야불교로 치면은 이천 년이 되었다.
어.
그러는데 이제 지금 뭐 소수림왕 십이 년 아도화상이 뭐 전했다 이렇게 해서 고구려로 들어왔다 해서 천칠백 년이라 그럽니다.
예.
그런 역사와 전통을 온전히 계승하고, 어, 있는 유일무이한 종단이죠. 예, 전통 사찰은 민족의 정신과 문화가 담겨 있는 민족 문화의 산실이고, 예, 그런 우리 전통 문화를 이렇게 이어오고 계승 발전하고 있는 곳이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입니다.
네. 그 이제 말씀이 나왔으니까요. 전체의, 에, 우리나라 전체의 조계종 사찰이 몇 곳이나 되나요?
삼천 한 이백 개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역사가 오래되었다는 것은 이웃 종교와 함께 지내온 역사도 오래되었다는 뜻일 텐데요.
예.
그동안 뭐 우리나라가 유교 또 천주교, 개신교를 받아들이면서 불교는 이웃 종교와 갈등을 일으킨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좀 어떻습니까?
예. 예, 대한불교 조계종은 뭐 우리 이웃 종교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종교 간 평화와 또 화합을 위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근본 또 파키스탄 방문을, 어, 사실상 종교의, 예, 사상적 차이로 인해서 전쟁을 가장 많이 치른, 어, 이슬람과, 어, 역사적으로 무엇보다 평화와 화합을 강조해온 우리 한국 불교의 만남으로, 어, 이색적이지만, 어, 또 의미 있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웃 종교인들 간의 화합과 소통을 강화하고 또 세계의 평화와 공동선이 실현되기를, 어, 희망하는 마음입니다.
네.
예.
그 지난해 십일월 파키스탄 정부의 초대를 받아서 어, 이제 다녀온 이야기 잠시 후에 좀 나눠보는 걸로 하고요.
예, 예.
제 이웃을 받아들이는 불교의 큰 정신이 이 바탕이 되었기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렇게 또 다종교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예. 예.
조계종단 내에 종교평화위원회를 두고 종교 평화 활동을 하고 있지요. 좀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요?
예, 종교평화위원회라고 있는데요. 이게 종교평화위원회는 종교차별과 종교편향 근절을 위한 대응 활동, 예, 그리고 또 제도 개선 활동과, 예, 종교 간 평화 활동을 위해서 이천십일 년에 출범했습니다. 예, 종교평화위원회 주요 사업으로는요, 예, 종교평화 관련 연구, 예, 조사 및 종교평화 교육 활동, 또 제도 개선 활동, 종교인 교류, 어, 협력 사업, 또 종교 편향 사례 접수 및 조사 대응 활동 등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제 이런 질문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에, 이웃 종교의 에, 아주 이따금씩 그 무례한 행동들, 그런, 음, 부분들을 좀 사찰이 좀 이렇게 가슴 아프게 겪은 일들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럴 때마다 좀 많이 좀 마음이 무겁겠어요.
그렇죠. 뭐 저희들이 지금 역사적으로 볼 때는 이 불교가 어, 타 종교를 이렇게 먼저 치고 들어가서 파괴하거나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예.
없었고 예전에 예, 뭐 불상을 파괴하거나 어, 뭐 심지어 우리 종립대학교인 동국대학교 와서도 불상에다가 십자가를 긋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네.
또 재밌는 게 옛날에 그 미니스 교수님이라고 어, 이번에 이제 파키스탄에도 제가 어, 십이 년 전에 같이 갔었던 분인데 그분이 예수님의 잃어버린 세월 십칠 년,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십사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 십칠 년까지 그 세월이 없었어요.
네. 예.
그것을 이제 찾아낸 분이 에, 그 이민희 교수님입니다.
어, 예.
예, 그분이 이제 그 책을 갖다가 음, 내고 나서 그런 일들이 많이 없어졌다라고 말씀을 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의미가 있고요. 어, 또 뭐 이런, 이런 방송에서 이런 말 하면 죄송하지만은, 예, 지금 뭐 예수님도 어, 라닥, 인도의 라닥에 헤미스 사원에 와서 수행을 하고 갔다는 것을 어, 밝힌 자료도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예수님의 젊은 시절의 기록이야 뭐 더, 어, 나오고 있는 다양한 또 기록을 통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예수님 말씀 가운데도 어, 이방인, 다른 민족, 또 다른 종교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말씀도 어, 많이 해주신 바가 있는데, 이를 어, 잘 모르고 있는 어, 사실 신자분들도 좀 어, 계신 것이 또 안타까운 거죠.
예. 예. 예.
자, 지난해 십일월에 파키스탄 정부의 초청을 받고 파키스탄의 스님들이 다녀오신 걸로 들었습니다. 어, 파키스탄은 구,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 가까이가 어, 무슬림이고, 어, 어떻게 그 초대를 받게 되신 거예요?
예, 파키스탄은 이제 사 세기에 이제 그 영광 법성포로, 예, 불교를 전하신, 예, 마라난타, 예, 마라난타 존자가, 어, 그 고향이 있고요.
아, 예.
예, 또 칠 세기 예, 혜초 스님의 구법순례에 예, 어, 또 인연이 있고요.
어.
또 간다라 문화에서, 어, 불상이 만들어진 곳이 바로, 어, 이제 파키스탄입니다. 옛날에 이제 방글라데시와 파키스탄이 다 인도였습니다. 예, 그래서 예, 방글라데시와 이제 그 이스, 어, 그 파키스탄이 이, 어, 무슬림이라 그래가지고 오십만 민족 이동이 돼, 이동이 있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독립을 시킨 거죠.
네.
예, 이게 옛날에 이제 그곳에서 지금 이제 그 불상이 만들어졌던 것이 이제 헬레니즘 문화, 문화와 오리엔트 문화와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간다라 문화, 예, 간다라 불상이 되는 거죠. 예, 거기 가보면은 이제 그 그리스의 그 알렉산더 장군이, 예, 거기 와가지고, 예, 그 왔던 것이 그 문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불상을 그 머리 모양을 보면은, 어, 지금 우리가 보면 동글동글한 머리 모양이잖아요, 불상이, 그죠? 예, 거기는 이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뭐 머리처럼 이렇게 약간 열 번 파마랄까요?
네. 아,
예, 그런 모양의 머리를 하고 있고요. 얼굴도 서양의 얼굴을 하고 있는 부처님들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곳을 지금 파키스탄이 제가 듣기로는 경제가 많이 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임란 칸 에, 총리가 어, 경제를 살리겠다라고 이제 해서 총리가 되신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다수당에서 예, 그 총리를 뽑고 총리가 이제 또 대통령을 지명하고 합니다. 이게 총리가 실세죠. 그 총리의 이제 그 명을 받은 우리 파키스탄 주한 파키스탄 대사에서 예, 국빈 방문을 해달라.
음.
그래서 세 번이나 이렇게 청사를 찾아왔습니다. 청문을 찾아와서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 이번에 어, 한 육십여 분, 예, 이렇게 스님과 어, 이제 우리 기자단을 데리고 국빈 방문을 어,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슬람 음, 국가인데 불교 문화의 배경을 과거에 갖고 있었고 지금 불교 문화를 잘 보존하고 또 이를 존중하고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렇죠. 예, 뭐 이렇게 청취자들은 모르시겠지만은 이슬람도 마찬가지고 개신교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 우상숭배라 그래가지고 그 모스크에 가보면은 아무 상이 없습니다. 그분들은요. 메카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불상이나 이런 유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아마 그 인도보다는 더 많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금 뭐 말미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안에 내용도 있지만은 그 지금 또 그 성지순례랄까요? 예, 그런 쪽으로 간다면 파키스탄을 많이 가보시라 라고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아, 불교 문화에 대한 성지순례.
가면은 그럼요. 예, 그 사찰도 많고요.
어,
그 사찰의 가운데는 스투파, 탑이 있습니다. 사리탑이 있을 거예요. 경치 좋은 곳, 곳에 다 사리, 그 탑, 어, 사원의 모습이, 어, 남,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음, 예.
불상도 많고요.
네.
예.
그러면은 파키스탄 국민들은 어, 이슬람 그을 믿고 있지만 불교 문화에 대한 어떤 존중, 또 불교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좀 하고 있을 수 있겠군요.
예, 예. 그렇죠. 거기도 이제 그 임란 칸 총리도 그 자리에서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는 음, 좀 그 앞, 그, 그 위에가 파키스탄이고 그 위에 그 다음이 이란, 그 다음이 이라크 이런 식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데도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다. 언제든지 와서 오시면 환영하겠다. 그래서 지금 태국 같은 경우도 거기에 불교 대학을 어, 어, 지으라고 이렇게 허락을 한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 우리나라의 워낙 그 이슬람 음, 신자가 소수라 우리가 좀 오해하고 있는 측면들이 많이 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예.
어, 어떻게 보면 같은 그 종교인이잖아요.
예, 예.
네, 이슬람이라는 종교, 또 이슬람 사원의 분위기, 어, 이런 것들을 좀 가서 어떻게 좀 느끼셨나요?
예. 예. 어, 첫 느낌은 굉장히 순수하다.
아,
예, 예, 스님들이 이제 육십 명이 갔는데, 아, 이교도들이 왔다. 이런 모습이 아니고요.
같이 사진 찍자, 예, 카메라는 그 폰을 더 들이대고 같이 와서 우-, 웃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옛날 우리 그 시골에 가면은 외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 왔을 때 이렇게 뭐 hello hello 하고 했던 그 모습하고 똑같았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또 외국인들을 오, 오, 오래간만에 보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어, 많이 스님들이 많이 놀래고요.
음.
예, 저는, 저는 뭐 또 원장 스님도 이십 년 전에 가셨고 저도 십이 년 전에, 어, 민희식 교수님이나 지한 스님하고 호진 스님 같은 분들하고 같이 갔었던데요. 예, 그래서 굉장히 반겼었고요. 또 거기에 이제 이슬람 사원을 갔었습니다. 예, 바샤이 모스크라고 해서 갔는데요. 어, 이슬람과 인도의 건축 양식이 혼합된 사원 모습이고요. 또 사원 일부에서는 연꽃 기단부 등 불교적인 요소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예, 한국 불교 대표단이 이슬람 사원을 방문한 날이 또 휴-, 마침 휴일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 그 같이 기도도 그 하자 그러고 또 둘러 앉아가지고 토론도 하고 또 그분들, 그분 또 한국에도 왔었다고, 예, 불교도, 예, 불교인 사찰도 가봤다고 하면서 굉장히 호의적인 모습을 해서, 예, 마-, 많은 스님들이 좀 놀라는 표정을 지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예.
그 참 순수하다라는 그런 표현이 가슴에 와닿는데요.
예.
왜 우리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보면 그 좀 문명이 덜 발달됐다고 할까요? 그런 원시 부족들은 어떤 낯선 사람들이 왔을 때 이렇게 환영해주고 잘 받아주는 모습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이렇게 이슬람 국가에서도 어, 타 민족 또 타 종교를 이렇게 환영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참으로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예.
어, 이슬람 그 지도자의 세 번의 초청 끝에 이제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 스님들이 찾아가신 건데 에, 종교 간 대화의 시간도 가졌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좀 이야기들을 나누셨나요?
예, 조금 전에 이제 지도자가 초청한 게 아니고요. 어, 그, 어, 아, 뭐 주-, 주-, 종교 지도자가 아니고, 예, 총리가, 예, 그 국가의 그 초청을 받은 거죠.
총리.
이렇게 국빈 방문을 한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예, 이제 파키스탄 정부 차원에서 갔더만은 가니까요, 이제, 어, 면담을 많이 안배했습니다. 이게 뭐 경제부 장관, 또 관광청 장관, 종교성 장관, 총리, 예, 대통령까지 이, 예, 다섯 분을 우리가 저희들이 다 만나고 왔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주지사, 총독, 총독 이런 제도도 있더라고요. 그 주지 이제 땅이 저희들보다 크니까, 예, 거기 가서 이제 저희들이, 어, 식사 대접도 다 이렇게 하고요. 예, 전통식으로. 뭐 주지사 공간 같은 경우는 꼭 성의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모습을 또 보고요.
네.
예, 또 거기에 갔던 그 종교 지도자를 만났는데요. 그분들이 또 하신 말씀이, 예, 그 자기들도 그 종교의 그런 모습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 이제 와라 그랬고, 또 저, 저희 총무장 스님께서도 가셔가지고, 어, 독일에서 열린 세계 종교 평화회의에, 예, 참석한 일화를 또 소개하셨습니다.
예, 뭐 한국에는 칠 대 종교의 모임이 있다. 예, 공정과 화합을 중요시해서 전 세계 종교가 어떻게 공생할 건지 모색하고, 어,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독일까지 저는 나, 나는 다녀왔다. 예, 말을 또 하셨고요.
음.
어, 또 다른 말씀으로 이제 파키스탄이, 예, 이, 그, 이 모스크의 바이스, 바드샤이 모스크에서 나눈 우리 대화가 종교의 평화로 이어지기를 기원한다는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예, 그 이슬람 지도자 이름 아자드 이맘이라 그러죠. 예, 그분 또 이제, 어, 세계 평화와 공동 번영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 예, 그 다시 또 이렇게, 어, 대답을 하셨고요. 어, 또 대한불교 조계종 스님들이 불교의 앞날을 밝혀주기를 기대한다. 또 이런 종교 간 대화는 정말 뜻깊다. 어, 뜻, 어, 뜻깊다. 예, 그리고 언제든지 파키스탄에 오셔서 같이 대화했으면 한다.
음.
또 한국에 초청해 준다면은 직접 찾아가서 종교 평화를 논하고 싶다. 앞으로도 평화의 자리가 조성되기를 희망한다. 이런 말로, 어, 답을 해 주셨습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은 이제 파키스탄, 어, 입장에서 이제 스님들께, 예, 어쨌든 우리나라에 궁극적으로 바라는 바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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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한테 이제 제가 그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 방송국에서 제가 보니까 한 열 개 방송국에서 예, 좀 와가지고 집중 취재를 받았습니다.
예.
바로바로 신문에도 나오고 티비도 나오고 다음 날. 그래서 이제 이제 그 굉장히 초점을 받았습니다.
네.
저희들이.
음.
예, 그래서, 에, 그분들이 하신 말씀이, 어, 저한테도 이제 인터뷰를 하기를, 어, 어떻게 이 파키스탄을 보느냐, 어, 이게, 이게 그 매력이 있느냐 이러길래 충분히 매력이 있다.
네.
예, 그게 간중에서 이제 제가 늘 훈자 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 들어보셨겠지만 세계 삼 대, 어, 장수촌입니다. 여기가 해발 이천칠백 미터인데요.
아.
예, 그 저희들이 잔 호텔이, 에, 이글스 네스트, 어, 호텔이라고 이제 그 독수리 둥지, 예, 독수리 둥지 호텔이라는 뜻인데 제가 발음이 잘 안 좋아서 예, 독수리 둥지라는 호텔인데 호텔 그 바로 걸어서 오 분만 올라가면은 언덕이 있어요.
예. 어, 예. 예.
그 언덕에 딱 올라가면은 일출, 일출도 볼 수 있고 일몰도 볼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뺑 둘러서 육천 미터 산들이, 설산들이 둘러서 있어요.
네.
어떤 분들은 야, 여기서 한 일 년만 수영하면은 이제 성불하겠다고 <laughs> 이렇게, 예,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예, 그게 성도 있고요.
<laughs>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아름답고, 어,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음.
그리고 또 불교 성지가 있기 때문에 힐링과 불교 성지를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나라다.
음.
예, 이게 안 가보신 나라들 보면 이제 뭐 이슬람 국가니까 위험하지 않느냐 뭐 어쩌냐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식도 굉장히 맛있고요.
네.
예, 또 그, 그 카레 이런 것도 입에 맞고 굉장히, 어, 깔끔하고 하는 이슬람 분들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예, 좋은 그런 기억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어, 관광, 그러니까 파키스탄 문화를 많이 알리고 싶고, 어, 한국에 가서 많이 알려달라.
예. 그렇죠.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아왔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군요.
그렇죠.
네.
예.
자기들한테는 이제 그 불상이나 박물관에 있는 어떤 박물관 같은 게 보면은 전기도 안 들어와 있는 그런 박물관은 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기들한테는 그것이 하나의 예, 관광 상품인 거죠.
아, 예.
저희들이 볼 때는 신앙의 대상이고 성물인데, 그래서 이것이 융합되면은 어, 또 좋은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아, 싶, 싶습니다.
음. 네.
예,
그 지난달인가요? 지지난달인가? 그 한 아세안 어, 정상회담이 부산에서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세안 국가들의 에, 그 수장들과 이렇게 모임을 가졌는데 대부분이 그 불교 국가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베트남, 뭐 태국, 앞으로 어, 아세안 국가들과의 에, 불교 문화의 교류 어, 이런 것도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하고 또 불교에 요청하는 그런 말씀도 기억이 나는데 어, 파키스탄도 마찬가지고 이 문화 교류 앞으로 어, 참 많은 기회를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 거기 갔을 때 이제 이런 말은 한번 좀 뭐 방송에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어, 칠십팔 개국이 들어와 있는데요. 총리를 뵙기가 참 힘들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한 그 파키스탄 대사님이 곽성규 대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예, 그분이 가서 이제 우리 저희들이 같이 갔을 때 이제 경제인들을 좀 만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 임란 칸 총리가 바로 오케이를 하더라고요.
네.
오케이 하면 그 일차천리일이 잘 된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고마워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그 마지막에는 호텔에서 만찬을 베풀어 주는데요. 어, 칠, 칠 개, 아, 아홉 개 그 대사분들이, 불교국가 대사님들이 다 초청해서 왔습니다.
아,
와가지고 그 또 기업인들 오시고 해가지고 굉장히 또 민간 외교로서 저희 어, 대한불교 조계종이 한몫을 하고 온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예.
이제 한국도 어, 여러 나라들과 이제 외교를 잘하고 있는데 에, 그런 국가들이 이, 생각하는 한국에 대한 이미지 어, 좋고 이렇게 반가워하고 그런 분위기를 좀 느끼셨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자, 이제 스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세계가 점점 하나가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는데요. 앞으로 다문화, 다종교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고 수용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이 세상을 잘 살아가기 어려울 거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앞으로 어, 조계종에서는 좀 어떤 역할을 할 생각이십니까?
어, 저희들은 이제 이미 그 마하 이주민 지원센터에서 마주협이라고, 예, 저희 협의가 있습니다. 있어, 있어서, 어, 우리 지 불교 국가에 많은 우리 그 뭐, 어, 캄보디아, 라오스, 또 태국, 베트남, 네팔 이런 등지에 있는, 예, 그런 또 불자인들 위해서 지원 사업을, 어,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체육대회도 하고, 어, 저희들이 같이 또 잔치도 하고, 뭐 또 절에 어, 저, 이번에는 또 저기 그 스리랑카 절도 이렇게, 어, 지었거든요.
네.
그, 그, 그런 데서 이제 또 저희들이 또 지원도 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여러 가지 또 정책을 많이 만들어서 또 토론회와 또 활동가들의 또 워크숍 이런 것도 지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마하 이주민 어, 지원센터 단체 협의회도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은 것 같고요. 좀 더 굳건하게 단결해서 서로 도와주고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이주민 뭐 공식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어, 비공식적으로 하면 삼백만까지 된다고 하는데 이분들의 아주 많은 수가 아, 불교 신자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이 얼마나 좀 자유롭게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 어, 마하 이주민 또 지원단체 협의회에서 어, 또 역할을 또 많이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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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다양한 종교인분들이 듣고 계시는데요. 어, 종교가 한데 어우러져서 어, 또 지내는 세상이 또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꼭 전하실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희 원사 스님 음, 가르침이기도 한데요. 어, 언제 할 일이면 지금 하고, 누가 할 일이면 내가 하고, 예, 지금 할 일이면 더 잘하자.
어. 예.
예, 그리고 또 현실을 직시하고 미래를 내다, 내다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이 경자년, 경자년 한 해도 열심히 산다면은 어, 후회하지 않는 삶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대한불교 조계종 문화부장이신 오심 스님이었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